포세식 화장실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010-8389-8244. 신바람 농기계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판매 물품 포세식 화장실 팝니다. 판매지역 경기도 화성시 마도면. 판매자 조상권 한결 컨테이너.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좌변기 2개, 버블식 포세식, 하부 분뇨통 스틸 제작, 중고 280만원, 신품 370만원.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판매자 연락처 010-8389-8244. 컨테이너 신품 중고 모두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